할렐루야. 또 월요일 저녁 우리 구시 우리 함께 공동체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우리 구시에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아, 주님께 간절히 사모하고 또 아뢰며 주님의 응답하심과 또 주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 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우리 찬송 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신명기 이 장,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광야에 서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광야인데 다른 세대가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아, 신명기 일 장은 모세가 아, 이제 과거를 돌아보면서 가나안 초입에서 어, 이스라엘의 이 사십 년간의 역사, 사십 년간의 행진, 사십 년간의 이 광야의 생활들을 쭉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또 듣고 나누고 또 주의 말씀을 지킬 것을 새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새로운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유대인들은 두 번째 율법, 두 번째 율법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일 장에서 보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이 정탐꾼의 열 명의 보고를 들음으로 말미암아 낙담하여서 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한 장관을 세우려고 하는 아, 그런 불순한 의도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아, 이 백성과 함께하지 않겠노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온전히 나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아니하고 곧바로 무기를 들고 아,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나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로 말미암아 완전히 패배하게 되고 광야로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제 떠나가게 되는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삶이 시작되게 되는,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제 이 장은 사십 년 뒤에, 사십 년 뒤에 출애굽의 일 세대가 거의 죽고 난 뒤에 이 세대로서 새롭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명령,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다른 세대에게 똑같은 장소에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이 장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 일 세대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고, 뒤에 보시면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이 표현이 뭐냐면 사십 년의 광야의 생활들을 하게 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오래니 돌아, 아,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라고 되어 있죠. 오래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현대 시점으로 이제 돌아오게 된 것이죠. 북으로 올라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일산, 이 세일산은 여러분 본문 보시면 세일산을 두루 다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일산이 그렇게 큰 산이 아닌데 두루 다녔다는 말은 뭐냐 하면 세일산맥을 의미합니다. 세일산맥. 이 세일산맥은 굉장히 거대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어 있어요. 엄청난 길이와 또 이 폭을 의미하는 가운데 있는데, 아무튼 이 광야의 중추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이 세일산맥, 산맥입니다. 아, 요르단에 가시면 지금 페트라도 있죠. 유적지가 있는데 거기서부터 해서 요르단 전 일대를 이야기합니다. 이 남방 지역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돌이켜서 이제 북으로 올라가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가나안으로 올라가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 이 두 번째 세대, 일 세대가 죽고 난 뒤 두 번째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광야 시대를 마치는 진군의 명령, 북으로 올라가라 라는 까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되어 있고, 또 처음으로 접해야 될 에돔 족속에게 지나갈 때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본문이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모압을 지날 때에 모압 족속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명령을 말씀하고 있어요. 형제국이기 때문에 음식도 또 물도 사서 먹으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은 출애굽 일 세대가 완전히 멸망할 것에 대해서 마침내 다 멸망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에 언급하고 있는 장면이 나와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몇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들이 있습니다. 단어를 보시면 방향을 돌려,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방향을 돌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이 방향을 돌려라는 단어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광야로 들어가라라는 이런 진노의 명령의 모습이지요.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심함으로 정탐꾼을 보내고 그 정탐꾼을 보낸 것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보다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의지함으로 그 말을 듣게 되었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메뚜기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일 세대에 대해서 완전히 죽음 가운데 놓여지도록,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갈렙과 여호수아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노하시는 장면이 방향을 돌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단어를 생각할 때 우리가 종종 기억해야 될 묵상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막으실 때에, 주께서 우리 가운데에 뜻하지 아니하게 우리의 방향을 트실 때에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순종의 모습인가 불순종의 모습인가 우리를 잘 돌아보셔야 돼요.
왜 이런 방향으로 이끌으시나? 왜 이런 고난을 주셨나? 왜 이런 고통을 주셨나? 왜 이런 광야를 주셨지? 우리 삶 가운데 혹시 주님 앞에 범죄한 것은 없는지, 주의 마음에 말씀 가운데 머물지 못한 것은 없는지를 돌아보아야 되고 점검해 가야 할 부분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주께서 우리의 방향을 이끄시고 방향을 터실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께 혹시 말씀에 거부한 것은 없는지, 말씀을 떠나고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말씀을 의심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지 못한 것은 없는지를 돌아보며 우리의 상황이 주님 앞에 방향을 튼 모습이 아니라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하나의 조건은 단순한 조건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이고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드는 것이지요. 말씀을 붙들지 못하면 의심하게 됩니다. 말씀을 간직하지 못하면 내 생각들이 들게 돼요. 말씀을 온전히 우리 중심 가운데 새기지 못하면 우리의 감정에 속아버리게 됩니다. 여론에 속아, 속아버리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보여지는 현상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고 온전히 거하지 못하게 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끌어 가실 때에 방향을 틀어버리시는 일이 없도록 주께서 온전히 말씀하실 그 말씀 가운데 의심하지 말고 말씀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십삼 사 절인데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다 멸망하였나니라고 되어 있어요. 다 멸망하였나니. 한번 보십시오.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용맹했던 모든 사람을 다 멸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멸하게 하신 이유가 뭐였죠? 단 한 가지 조건이었어요. 말씀을 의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요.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이요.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왕후장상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유능하고 아무리 능력 있는 군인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촉망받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인정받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민족의 대표로 세워놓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단 하나의 조건, 단 하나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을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 천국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으로 인하여 판가름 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의의 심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불의의 심판으로 영원한 고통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준비되어 계십니까? 우리 광야 같은 이 인생길 가운데에 주의 말씀에 이끌리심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믿는 믿음 가운데 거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삶의 공간, 같은 장소에서 다른 세대로 가나안 땅으로 입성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처럼 다른 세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악한 세대요, 불순종의 세대요, 일 세대가 아니라 믿음의 세대요, 주의 약속을 붙드는 세대요, 주의 약속을 믿는 세대로 가나안에 입성했던 이 두 번째 세대처럼 주의 말씀 가운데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는, 말씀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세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십시오. 몇 년 동안 만에 다 멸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팔 년입니다. 삼십팔 년. 삼십팔 년 동안 하나씩 하나씩 죽여가시는 것을 보게 돼요. 잔인하신 하나님이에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못할 때에 하나씩 하나씩 죽음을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통곡 소리가 들렸겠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시면 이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시느냐? 이 믿음의 다음 세대가 그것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장곡소리, 어떤 곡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있는 것이죠. 삼십팔 년 동안 주의 약속의 말씀만 의지했는다는 아주 고강도의 높은 훈련을 받고 있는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나안에 합당한 세대가 바로 이와 같은 세대인 것이죠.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가 바로 이 약속의 말씀 가운데 잘 연단되고 잘 훈련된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 다 멸망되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관점이 다 마침내 기다렸다는 뜻이, 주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약속을 정하시면 사백 년, 오백 년, 천 년, 이천 년이라도 반드시 지키신 하나님이셔요. 그러나 그 약속을 누가 누릴 수 있습니까? 약속을 기다리고 약속을 믿고 믿음 가운데 거하는 자에게 주님은 이 약속의 성취를 맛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어제 부활절을 지났지요. 부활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자에게 부활을 맛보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을 첫 번째 경험하게 하셨습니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에게 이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영광을 맛보게 주신 것이지요. 그와 같이 우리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주의 약속 말씀 가운데 사모하고 기다린 가운데 약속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우리 세대 가운데 이루어져 감을 믿음의 눈으로 발견하고 또 목도하며 그 발걸음 가운데 가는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광야 같은 우리 훈련의 시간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께 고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의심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억울하고 어렵고 힘들고 아버지 하나님 눈물 나는 이 세상 가운데서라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아니하고 주만 바라보며 주만 믿고 주만 신뢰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심령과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짧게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하나님 붙들어 주신 은혜를 아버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께 아버지라 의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억울하고 어렵고 힘들고 좌절과 실망과 절망이 하나님 오고 있는 아버지라는 이 광야와 같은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심하지 말고 주의 약속에 분명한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다리는 자에게 주의 약속이 성취됨을 눈으로 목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그러한 가운데 믿음의 눈을 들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의심 없이 아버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그 약속 가운데 갈 수 있는 믿음의 다음 세대요, 믿음의 아버지를 출애굽의 이, 이 두 번째 세대, 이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영광의 주님과 더불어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인내 가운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부활의 첫날 아버지 하나님 또 지내고 난 뒤에 또 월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이 월요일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삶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부활의 약속을 기다렸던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아버지의 모습들 가운데 그 영광을 맛보았던 것처럼 약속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에게 주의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광야 같은 수십 년의 인생의 훈련과 연단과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가운데 날마다 가할 수 있는 믿음의 세대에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곳인 줄 믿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곳에 약속을 순종하는 자가 서 있는 줄을 기억하며 우리 믿음의 모든 가족들, 대구동성의 가족들이 약속을 분명히 믿는 믿음 가운데 날마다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하옵고 살아 역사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공동체 기도문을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만 하더라도 주님께서 들어주실 줄 믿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을 합심해서 기도문을 낭독하도록 합니다. 주여.
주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고통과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모든 국민들을 지켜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온 교회가 하나 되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정부와 관계부서, 의료관계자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방역과 치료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회경제적 어려움이 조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어린이와 노약자 등의 사회 취약계층과 소상공인들의 삶을 주님의 날개 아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각 교회의 사역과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 세력의 모락과 침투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 성도들을 미혹하는 악한 이단 세력들의 실체가 드러나고 사라지게 하옵소서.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이 대구와 경북 지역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성령의 불로 소멸하여 주시고 대구를 포함한 경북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대구 동성의 모든 성도들을 독수리의 눈동자와 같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불안과 두려움, 근심에서 벗어나 주님의 평안 아래 거하게 하옵소서. 출애굽 열 번째 재앙 때처럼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들이 보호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를 지켜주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들을 특별히 지켜주시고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경제적, 영적, 육적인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위기를 이길 수 있도록 오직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적인 재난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복음의 전파와 사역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자유롭게 예배 드리지 못하는 중국과 북한 등의 지하교회의 성도들에게 속히 자유의 영이 불어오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세계 곳곳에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자유를 누리게 되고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